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송년회에 관리소장들이 조촐하게 모였어요. 그 자리에서 나온 좋은 얘기들을 정리했어요.
저는 소장이 신뢰도 중요하지만 사람과 사람 관계, 인간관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그 아파트에 들어가면 그 아파트 실정에 맞게 그쪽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 때에 따라서는 탤런트가 되어야 돼요. 상대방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동대표나 주민들 인간관계를 유지해주는 것이 오래가는 길이라 생각해요. 사람은 더불어 살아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관리의 기본은 인간관계임을 강조했어요. 관계라는 함수를 잘 다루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유예생으로 35세부터 소장을 했습니다. IMF 때 신혼여행 갔다 오자마자 일주일 만에 직장에서 잘렸어요. 나는 대리가 잘 되는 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내는 내과 간호사였는데 내부 분열 생겨서 아내도 잘렸어요. 외아들이다 보니 물려받은 재산이 있어서 그걸로 3년 반을 놀다가 절박한 심정으로 관리소장을 하게 됐어요. 저는 기수를 따지고 싶지 않아요. 사법고시도 아니잖아요. 저는 관리소장 능력은 급여를 얼마나 받느냐에 있다고 봐요. 저는 서로 간의 신의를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보는데 간혹 보면 기회주의자들이 많아요. 관리소장이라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자존감을 꿋꿋이 지켜나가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나약한 모습을 보이니까 동대표들이 우리를 우습게 여기는 게 아니겠어요? 내가 그만둘 망정 할 소리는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피곤하게 사나 봐요. 너무 시달리다 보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런데 그건 후회하지 않아요. 서로 돕고 신의를 지켜야 합니다. 직원들도 자꾸 배신하는 걸 보는데 그런 세계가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관리소장이 나약해 보이면 동대표가 짓밟는다고 했어요. 관리소장으로서의 강인함도 보일 필요가 있어요. 너무 강해도 좋은 것은 아니기에 적절히 처신하는 것을 터득해야 합니다.
경험 많으신 분도 계시고 전부 다 저보다 연배신데 저는 10년 넘게 했어요. 나름대로 어린 나이에 시작해서 경력이 좀 있다고 건방지게 살았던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는 겁도 없이 했는데 하면 할수록 어려워요. 하면 할수록 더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을 근래 참 많이 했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사업자 선정 지침이 우리를 많이 괴롭히잖아요. 할 때마다 뻑하면 과태료 때린다고 해서 머리가 아파요. 갈수록 어려워서 공부를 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존심이 크게 상하는 일도 올해는 많았어요. 성질을 받으니까 제 몸에 스트레스가 쌓여 병이 오더라고요. 이 직업을 계속해야 하나 하는 생각을 올해 처음 해봤어요. 그런데 저는 세 발의 피인 것 같아요. 좀 더 내년엔 열심히 해서 주택관리사의 자존심을 지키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 건강하십시오.
공부는 꾸준히 해야 함을 강조했어요. 새로운 것이 계속 나오니까 계속 노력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제가 관리소장을 2년 8개월 하다가 중간에 쉬었어요. 많이 쉬었는데 쉰 이유가 배신 때문이었어요. 제가 가기로 했던 단지가 하루 전에 바뀌어버렸어요. 그게 어떻게 됐냐면 저랑 정말 동문수학하던 언니가 의탁업체에 돈을 500 주고 저를 밀쳐낸 거죠. 이 세계는 정말 동료애도 없구나. 제가 너무 큰 상처를 받아서 정말 안 하려고 이 세계를 떠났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시 오게 됐어요. 다시 하게 되면 난 상처 안 받고 열심히 하겠다고 각오했어요. 그래서 가게 된 단지가 제가 1년 중 5번째 소장이었어요. 제가 보니까 정말 대표님들이 의결과 집행을 구분 못하더군요. 업무를 깊숙이까지 간섭하니까 전 소장님들은 대표들과 심하게 다투었나 봐요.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모르고 들어온 거죠. 처음 가니까 저를 잡으려는 분위기더라고요. 제가 아니다 란 소리를 했다가는 안 되겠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너무 스트레스가 심한 거예요. 자존감, 자신감, 존재감까지 다 잃어버리겠더라고요. 정말 건강을 잃어버릴 것처럼 잠도 못 잤어요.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 누구와 상의도 못하겠고 정말 관두고 싶은 마음이 98%까지 올라왔어요. 집에 가도 그렇고 회사에 나와도 그렇고 웃을 일이 없었어요. 근데 소장님들 만나면 농담 속에 진리가 담긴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깨닫고 가고 또 만나 뵀을 때 웃고 또 깨닫고 하면서 제가 에너지를 얻는 거예요. 그래도 어렵게 시작한 만큼 저는 최선을 다해서 그냥 살아남고 싶어요. 살아남으려는 각오예요. 저의 어떤 자존감이나 배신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제 노력으로 정정당당하게 살아남고 싶어요.
동고동락한 절친 소장이 자기 자리를 뺏는 바람에 관리소장 일을 한동안 접게 된 소장님이세요. 막상 다시 시작한 후 어려움을 겪었지만 관리소장 모임에서 힘을 얻고 있으시대요. 우리는 주위 소장님들을 통해 배울 점이 많아요. 주위 소장님들에게서 배웁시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